자, 여기 간단한 예를 몇 개 써놨는데요. 요 예를 보면서 여러분이 요 두 단어짜리 동사에 친숙해지셔야 됩니다. 또 하나의 관문 내지는 턱이라 할 수 있는 영어 공부에서 영어 동사가 두 단어짜리 동사가 등장할 때부터가 또 좀 어려워지거든요. 그 중에 뭐 나중에 진행형, 수동태 뭐 이런 거 나오겠습니다만 우선 처음 이제 시제 개념에서 만나는 게 현재 완료예요. Have plus pp라는 게 하나의 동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한국말로 해석을 하는 데는 현재 완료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했다 그러면 돼. 했다. 느낌만 그냥 쭉 뭔가 이어져 있다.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뭔가가 이어져 있구나라는 느낌만 가져주시면 돼요. 하나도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그리고 두 단어짜리 동사 have pp든 be ing든 나중에 나올 것들 동사 자리에 저 시간을 표현하기 위해서 두 단어로 표현된 것들이 나올 텐데 그럴 때는 앞에 있는 이 단어가 기능적으로 조동사 역할을 합니다. 기능적 조동사라는 게 뭐냐 하면요. Not이 들어오면 지난번에 부정문에서 말씀드렸듯이 not하고 만나는 거예요. 비동사는 바로 만나지지만 보통 다른 동사들은 do가 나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미 두 단어 형태를 취하고 있는 동사들은 앞에 있는 단어가 기능상 조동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not을 거기다 붙여주면 됩니다. 예문을 잠깐 볼게요. I met her 3 weeks ago. 나는 그녀를 3주 전에 만났다. 여기 참고로 여기 ago에 제가 줄 밑줄 쳐놨는데 이 ago라는 단어는 무조건 과거만 나타내는 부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무슨 시간 개념이 과거 말고 딴 게 오면 안 돼요. 그래서 ago 나왔다? 무조건 여기 과거 나오면 여기 ago가 따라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 주지하셔야 되고요. 3주 전에 그녀를 만났죠. 그럼 3주 전에 만났으면 그 사이 3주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뭐 2주 전에 헤어졌을 수도 있고 계속 만날 그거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밑에 표현에서 나는 지금 걔 만나요. 그러면 지금 I meet her now 했을 때 이게 연결이 되면 3주 전에 만나고 지금도 만나면 그걸 그게 우리말은 3주 전부터 만나 그러면 돼요. 그죠? 3주 전부터 만났어. 이래도 되잖아요. 우리말은 현재랑 과거로 별로 헷갈림이 없어요. 근데 영어는 이걸 굉장히 좀 따져요. 시간 개념에서 지나간 시간이냐, 지금과 관련이 있느냐, 그걸 따지기 때문에 이 표현이 굉장히 익숙해져야 됩니다. 3주 전에 만났어요. 지금도 만나요. 그럼 3주 동안 만나왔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시간이 폴딱 가지는 순간 영어는 have pp, 만났다라는 과거를 현재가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제가 불규칙 동사에 대한 얘기는 말씀만 던지고 <laughs> 뭐 별 얘기를 안 드렸는데 그러니까 이 영상 강의에서 그 불규칙 동사 다 써가면서 하는 거 그것도 웃기잖아요. 여러분이 불규칙 동사는 좀 수고스럽겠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중학교 뭐 한 3학년 정도의 문법 체계에는 거의 실질적으로 쓰이는 불규칙 동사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 집에 책 한 권씩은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거 보면 불규칙 동사가 거기에 나오니까 그걸 보고 참고로 하시면 고맙겠어요. 짤막짤막한 단어들이 주로 불규칙 동사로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이 왜 meet이 met이 됐느냐고 그건 따지면 안 된다 그랬죠.
불규칙 동사는 원래 그렇게 만들어서 썼던 것 같으니까 여러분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는데, 어쨌든 meet의 과거도 met이고 과거분사도 met이에요. 그래서 have met 하는 표현을 써가지고 현재 완료로 해서 지금껏 만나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녀를 나는 3주 동안, 여기서 이제 3주 전에 만났고 지금 만난다 이랬는데 그거를 현재 완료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는 요 for라는 걸 주로 써가지고, 물론 뭐 다른 부사를, 아니 전치사나 접속사를 쓰기도 합니다만은 기간을 보통 나타낼 때 for를 많이 써요. 그래서 3주 동안 그녀를 만났다. 우리 한국말로 부자연스럽게 만나왔다 이러지 마세요. 그냥 만났다 하세요. 그냥 어찌 보면 현재 완료는 과거로 해석하는 게 굉장히 우리 식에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과거로 얘기해도 지금까지라고 보통 부사로서 인식을 하거든요. 3주 동안 이 말하면 아, 지금도 만나는구나 이렇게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석을 뭐 억지스럽게 현재 완료로 하려고 한다. 그건 정말 웃기는 얘기예요. 그냥 과거로 표현하는 게 거의 다 어울립니다. 다른 예문이 또 몇 개 있는데 그녀를 만난다는 얘기는 다 똑같이 제가 써놨습니다만 이 예문을 잠깐 보면 I have met her three times. Time이라는 것은 시간이지만 여기에 s를 딱 갖다 붙이면은요 횟수 아니면 배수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배수 개념은 아니니까 three times는 세 번이 됩니다. 나는 그녀를 세 번 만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만난 건 과거 사실이잖아요. 근데 왜 이게 현재 완료가 돼 있냐? 그 만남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 그 사이에 세 번이라는 숫자로 만났다. 어제 만났는지 일주일 전에 만났는지 최근에 언제 만났는지 몰라요. 나는 지금도 만나는 사람이라는 느낌이에요. 세 번 만났다. 앞으로 만날까 안 만날까? 그건 모르겠고 지금까지는 그랬다. 이런 느낌이에요. 기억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의 기억의 현재까지의 연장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그 밑에는 I've just met her. Just 이런 단어가 뭐 또 때로 조금 어렵기도 한데 뭐 부사니까 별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사실 없어요. 뭐 막, 딱 뭐 그런 단어예요. 여기서 이 표현은 뭐예요? 누군가 물었나 봐요. 걔 만났어? 그러니까 방금 만났어. 이제 막 만났어. 그런 말 할 수 있죠. 이게 막 방금 이 말이에요. 그녀를 만났어. 그러면 방금 만났으면 그 현재 아닌가요? 싶은데 만남이 조금 전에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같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just 이런 걸 넣기도 하고요. 여기 지금 부정문을 제가 하나 써놨는데 I haven't met her yet. Yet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부정 개념이나 뭐 의문 이런 개념이 주로 쓰여야 어울립니다. 이게 아직이거든요. 아직 하는 거는 난 그녀를 아직 만났다는 건 말이 너무 어색하죠. 그러니까 영어도 부사라는 게 아무데나 와도 된다고 제가 얘기하지만 뭔가 어울림이 있는 경우가 있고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얘를 긍정문에 쓰면 참 안 어울려요. 주로 부정문에 많이 옵니다. 아직 만났다는 안 되잖아요. 난 아직 걔 못 만났어 이 말이에요. 물어보니까 만났어? 아직 못 만났는데 못 만난 시점이 조금 아까 뭐 1시간 전부터든지 5분 전부터든지 못 만난 시점이 지금까지 계속되어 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라는 개념에 지금 부정 개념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완료라는 have pp라는 이 표현이 지금 제가 의문문은 아직 안 썼습니다만은 이 have가 앞으로 나가서 주어 앞으로 나가서 만들어지는 문장은요, 현재 완료 의문문 말고는 없어요. 뭐 명령문이 아닌 다음에는 have가 앞으로 나가서 여기 물음표 붙어 있는 건 전부 현재 완료 의문문이에요. 뭐 예를 당장 하나 써서 보여드릴게요. Have you ever seen a tiger? 자, 이렇게 묻는다면 여기 화살표는 지우고요. 여기에 have, 여기 seen 있죠? 주어 앞으로 have가 튀어나갔어요. 그러면 ever 하는 것은 여지껏 이런 느낌입니다. 여지껏 너 호랑이 본 적 있니? 하고 묻는 거예요. Have가 주어 앞으로 나가, 보통 주어가 you입니다. You. 이건 대화에서 주로 일어나는 지금까지 뭐 해본 적 있냐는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여지껏 호랑이를 본 적 있냐? 이렇게 주어 앞으로 보통은 의문문에 do가 나가잖아요. 근데 have가 나가 있다. 이건 무조건 현재 완료 의문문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거의 맞습니다. <laughs> 자, 지금 제가 몇 개를 쓰고 설명을 드렸는데, 책에는 이런 말들이 나와요. 뭐 이런 몇 3주 동안 하면은 시간이 폭이 있고 어떤 지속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계속 뭐 이런 말을 쓰고, 그리고 이거는 뭐 몇 번 만났다 이러면 이거 뭐 경험이라 그러고, 또 방금 만났어 이러면 방금 만난 상태가 뭐 만남이 끝났다 해서 뭐 완료라 그러고, 요것도 뭐 아직 만난 적 없어, 아직 못 만났어 이것도 완료라고 뭐 얘기하고, 요것도 호랑이 본 적 있냐? 라고 묻는 걸 경험이라고 하는데, 저는요 방금 제가 분류를 해서 뭐 어거지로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거 따지지 좀 마시라고 부탁드립니다. 현재 완료라는 개념은 이게 뭐 경험, 결과, 계속, 뭐 완료 이런 걸로 구별해서 공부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냥 과거에서 현재까지 시간이 이어졌구나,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말로 표현하면 전부 뭐 과거 표현하고 똑같아요. 만난 적 있어? 뭐 과거잖아요. 또 아직 안 만났어? 과거잖아요. 우리말로 표현하면요. 그러니까 영어의 현재 완료라는 개념은 우리말로 과거로 해석하되 현재의 느낌을 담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무슨 만난 적이 있니, 경험이니, 결과가 어떻니, 뭐 완료가 그런 거 따지는 거 토익 시험에 안 물어봐요. 우리나라 중학교 내신에만 나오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니, 따져서 의미가 있고 중요해가지고 그거 모르면은 영어 잘 못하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그거 아니거든요. 그거 몰라도 여러분 공부하는데 전혀 지장 없거든요. 그냥 have pp가 과거와 현재가 합쳐지다 보니까 두 단어로 쓰이는 그런 동사의 표현이다. 요걸 아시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뭘로 구분되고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라는 뭐 사실 맛만 본 거예요. 여러 가지 뭐 많은 표현, 동사가 워낙 많으니까 이 틀에다가 넣으면 뭐 엄청난 예들이 나오겠지만 그 많은 예들은 또 시간이 되면 보고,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언젠가는 작게지만 독해라는 것도 해가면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볼 건데, 우선 여러분이 이 현재 완료라는 이 표현 여기에 좀 익숙해지시라. 이름은 현재 완료라고 몰라도 돼요. 지금까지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have 플러스 pp라는 두 개의 동사지만 동사의 개념에서는 하나다. 요게 조동사처럼 해가지고 부정문도 만들고 저것처럼 의문문도 만들고 하면서 움직일 수 있다. 개념은 우리 한국말의 과거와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말이에요. 현재 완료라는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기준점은 항상 현재입니다. 현재가 기준이고 과거 어느 시점부터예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 현재 완료 다음에 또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과거로 갖고 가면 과거 완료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면 과거 완료는 이 현재 완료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 별로 안 어렵죠. 저쪽 더 먼 과거에서 과거까지의 개념이에요. 뭐 책에서는 대과거 이런 말 쓰는데 저는 그런 거 엉터리 같은 거 별로 좋아 안 합니다. 그냥 더 과거에서 과거까지. 그러면 과거 완료는 기준점이 어디가 되냐면 과거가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과거 완료는 때 되면 말씀을 드릴 거고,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의 기준에서 생각하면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건 요걸 그대로 기준점만 옮겨놓으면 되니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완료의 개념은 요 정도의 얘기로 끝내고 다음 강의에서는 진행형 하는 여러분이 이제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진행형 말씀 많이 듣는데 그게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생겨 먹었고 왜 그런 해석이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